샬롬, 사랑하는 참 좋은 교회 모든 성도님들, 평안한 일상 보내고 계시는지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학업에 평강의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어려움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에 둘러싸여 항상 우리를 둘러싸고 계시는 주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비록 함께 모여 기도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혹은 그 어떤 곳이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니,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기에 앞서 찬양 사역자 장종택 목사님의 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감동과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바이러스도 눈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도 눈에 보이지 않는다. 현실 속에 나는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가 두려워 어느 때든 마스크를 꺼내 얼굴을 덮는 이 습관이 한 달 만에 만들어졌다. 현실 속에 나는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아 모태신앙이라 평생 신앙생활 해왔지만 습관은커녕 기도보다 걱정과 염려가 앞섰고 여전히 성경을 어느 때든 꺼내 읽지 않는다. 바이러스에는 순간순간 귀를 열어 뉴스를 듣고 넘쳐나는 정보들을 실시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지만 하나님에게는 하루 종일 귀를 닫고 있어도 거뜬히 살아갔고 복음에 대한 열심과 나눔은 내 안에서도 한정되고 고갈되어 있었다. 이젠 하나님에게도 그래야겠다. 바이러스와 비교할 수 없는 그분을 두려워하여 그분의 말씀을 무겁게 여겨 순종해야겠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분에게 귀를 열고 시선을 두어야겠다. 바이러스는 우리를 죽이러 왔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려 기도하라 하시는 것 같다.
주님, 우리에게 긍휼과 치유를 베푸시고 국민을 위해 일하는 정부와 의료진들에게 함께하사 힘과 지혜를 주시어 빠른 시간 안에 백신이 만들어지고 전염이 줄어들어 결국 바이러스에서 해방되는 날이 곧 오게 하소서. 이번 기회를 통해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살아있어 제 영혼이 주를 두려워하여 구별된 거룩한 삶, 주님과 실시간 동행하는 삶 누리게 하시고 그 복음을 역동적으로 전하게 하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못한 저를 용서하소서. 이 시간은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